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 특수독성과 보건연구관 김태성입니다. 화장품 안전성 평가를 위해 토끼, 기니피그 등 실험동물을 활용하지 않고 피부 감작성과 안자극의 위해성 평가를 할 수 있는 화장품 동물대체시험법 가이드라인 세 건을 제정 발간했습니다. 이번에 발간하는 가이드라인의 주요 내용은 인체 세포주나 루시퍼라제를 활용한 피부 감작성 시험법, 단시간 노출법을 활용한 화장품 안자극 시험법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은 향후에도 국제적 흐름에 맞춰 동물대체시험법 가이드라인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나감으로써 동물복지를 강화하는 동시에 국가 경쟁력을 높여 국내 화장품 해외 진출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